자, 오늘은 제오회 오버랩 토너먼트를 하러 장광낚시터였습니다. 아, 제 옆에 어제까지 친구였지만 오늘은 적인 투돌리가 가고 있습니다. 아, <laughs> 뽑기를 이렇게 <laughs> 아, 뭐 그래도 한번 같이 올라가면 좋고, 아, 예, 오늘 일 회전은 어, 네 명 중에 세 명이 올라가고 한 명이 떨어지는 경기인데, 아, 그 세 명이 제가 못 들까봐 조금 걱정이 되긴 합니다. 워낙 쟁쟁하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그래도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고, 아, 좋은 결과 있었으면 하는 그런 간절한 마음이 있습니다. 아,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차 댈 데가 어려워서 조금 멀리다 대고 조금 걸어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저, 저의 첫 경기는 예, 부교 쪽이고, 아, 힘들어. 자, 오늘은 자, 러시아 쪽에서 어, 아이티에프씨. 예. 아, 목사님 안녕하세요. 아, 오늘 화이팅 하십시오. <laughs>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자, 녹음되고 있어. <laughs> 녹화되고 있어. <laughs> 자, 여기 오버랩 TROUT 토너먼트. 아, 안녕하십니까. 오늘 주최자인 자, 오버랩님. 아, 네, 멋지게.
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
그리고 이번 대회는 음, angler분들이 전체적으로 좀 이쪽 장광낚시터 땅 쪽, 매점 쪽 최상류 부분은 제가 이제 대회 구간에서 변경, 없애고 포함을 하지 않고 좀 여유를 줘서 최대한 좀, 예.
직접 쪽. 예.
그래서 어찌됐든 이제 저는 이제 판을 깔아드렸으니 angler분들의 몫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잘 즐기면 되는 거죠?
아, 그렇죠.
아, 그리고 또 스포 하나만 해주세요. 다음 경기가 또 열린다는 소문이 있는데 그것도 한번 스포해 주십시오.
아, 제가 올해 원래는 OVERLAB 대회가 매년 마무리하는 개념으로 좀 대회를 최대한 늦게 하고 봄 시즌에 잘 나올 때 했는데, 올해는 물이 얼기 전에 빨리 한 이유가 있, 있는 게, 제가 좀 어렵지만 한번 대회를 세 번 정도 진행을 해보려고 좀 이거 첫 번째 대회를 먼저 땡겨보긴 한 겁니다. 근데 다들 어려우셔서 지금 점점 참가 인원들이 줄고 있긴 해요. 그래도 이 한국의 angler, 송어 angler분들 열정이 너무 좋아서 다음 대회도 좀 문제없이 진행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저는 항상 그렇게 생각해요. 제가 원래 오늘이 이번 대회가 오 주년이에요. 벌써.
맞습니다. 네, 오 회차죠.
예, 그래서 뭔가 뜻깊게 해보고 싶었는데 분위기상 그냥 소소하게 <clears throat> 명맥을 이어가자는 식으로 준비를 해보았고, 여러 angler분들이 도와주셔서 이렇게 저는 계속 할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물론 우리 백원만님도 항상 참여를 해주시고 도움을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 항상 이렇게 angler들을 위해서 판을 깔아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 네. 항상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도 열심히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접수를 하러 왔습니다. 자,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어, 뽑기 여긴가요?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십니까? <laughs> 안녕하십니까? 어, 네.
이거 이름만 써서 사용하시면 되고 마지막에 요게 행운상 추첨권이거든요.
아, 네. 아, 아, 네네.
그래서 이거 꼭 내셔야 돼요. 이거 번호님이 뽑아서 예, 파이팅 하세요.
아, 네. 이거. 어, 아, 맞다, 맞다. 아, 이십사 번. 예, 뽑았죠. 예. 아, 예, 감사합니다. 자, 안녕하세요. 어, 여기, 아, 쇼핑몰이 또 열렸습니다. 예, 오늘 그린모스도 이렇게 나왔다 하고, 예, 여러 가지, 예, 오버랩에 도색 컬러들이 이렇게, 예, 디피가 되어 있습니다. 짠, 모카와, 예, 뭐 부리부리 뭐 이런 류들이, 예, 나브크라, 뭐 실마커, 자, 뭐 일공팔공, 아, 일공팔구 공방에, 예, 루어도 있고요. 뭐 베바, 뭐 페니크라, 뭐 엄페어 등 이렇게, 예, 다양한 루어들이 있습니다. 자, 보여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오버랩 조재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오회 오버랩 토너먼트 첫 번째 경기 예선전 카운트다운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사, 삼, 이, 일, 스타트!
<clears throat> 화이팅!
뒤에 선수분들, 아, 뒤에 심판분들, 선수가 랜딩 고기가 넣으면 체크해 주시고 인정이나 오케이까지 사인 크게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아, 야. 또, 아, 씨.
어? 내 릴리죠? 아니, 형님, 이거 만지면 안 되죠?
아, 그럼 어떻게 빼? 뚫채에서 빼도 되지?
네.
실제 바늘 손으로 해서 빼. 바늘만 잡을게요.
네.
됐죠?
네.
또, 와, 미치겠네. 또,
인정?
아이,
인정?
아이, 씨.
이거 아, 꼬리에 걸었네.
아니 아니.
이거 바꿔요.
빠진 거고.
아, 제가 입에 건 거예요.
여기만. 아니 아니.
아, 아니구나.
애도리가 고정이고.
아, 제게 꼬리에 건 거네.
히트.
히토. 히토.
네.
히토.
일 분 남았습니다. 일 분.
히토.
何してんだ。
아, 자, 일 경기 열 마리로 지금 조 일 위로 올라갔습니다. 자, 두드리와 함께 사이좋게 일 차전 통과했습니다.
す ごいすごい。
다행히 올라갔습니다.
아, 자, 화이팅! 아, 남은 경기까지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조추첨, 아, 이 경기 조추첨 있습니다.
너 땅이네?
땅이네. 음. 우와. <laughs> 와, 어, 어, 대박.
몇, 몇 마리 잡았어?
저 열 마리.
오.
<laughs>
Что ты посмотрел?
몇 마리 잡으셨어요? 봤는데?
Иди свое имя возьми.
음, 둘, 여덟. 와우, 계속 잡으셔가지고. 와. 음.
음. 음, 몇 마리 잡으셨어요?
세 마리.
아, 세 마리 <laughs> 올라가셨어요? 아, 축하드려요.
어, 경기 카운트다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수분들 준비되시죠? 오십팔 강 경기 카운트다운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사, 삼, 이, 일.
화이팅!
아이스. 아니 여기 방류스푼에 그렇게 안 나오던 고기가 나온다고?
히톱.
뭐야? 어, 뭐 누구랑 걸려 있었던 거야?
인정.
히또.
인정.
삼, 이, 일, 종료.
이, 일, 종료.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백 원만님 두 마리요.
네.
네.
네. 아, 두 마리로 다행히 이겼습니다. 후.
히트.
어.
아씨.
아, 그러게. 음. 다 드래프트 쓰는 것 같은데 자세 봐. 아, 드래프트 살벌하다. 아쉽게 준결승 가기 전에 떨어졌습니다. 아, 갑자기 bottom에서 너무 많이 빠져가지고 아, 음, 아쉽게 됐습니다. 뭐 다음에 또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히트.
삼십, 이십구, 이십팔, 이십칠, 이십육, 이십오, 이십사, 이십삼, 이십이, 이십일, 이십, 십구, 십팔, 십칠, 십육, 십오, 십사, 십삼, 십이, 십일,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일, 종료. 자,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일단 여기 정리 좀 하고 폐회식이랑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깝다. 아, 잘했어.
자, 챔피언들과 이, 삼 위 선수분들 시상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이.
자, 먼저 오늘 결승에서 자, 한 마리 차이였죠, 다들. 자, 다섯 마리로 삼 위에 입상하신 박정진!
오,
영상으로 찍으면 안 돼? 민혁, 영상으로 찍으면 안 돼?
아, 좋다. 아, 좋다, 좋다. 한번 들어, 한번 들어.
그리고 우리 해외파 오늘 이 등 하신 윤민영!
예.
자, 시상 트로피.
오, 넘어간다. 어.
그냥 우승하신 이정일!
야.
풍악을 울려라!
<laughs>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사진 촬영도 일단 먼저 하시고 그 다음에 간단하게 인터뷰하고.
자, 오늘 제오 회 오버랩 TROUT 토너먼트 경기를 참석을 했고요. 아, 자, 칠십칠 강에서 열 마리로 올라갔고, 그리고 오십육 강이었나? 예, 그때 예, 또 두 마리로 또 올라갔는데 세 번째 경기에서 예, 아쉽게 좀 탈락을 했습니다. 어, 아, 다음에 좀 더 준비하고 좀 더 높은 곳에 올라갈 수 있도록 좀 노력해 보겠습니다. 그래도 오늘 뭐 토너먼트 하면서 예, 또 이 미니게임과 다른 또 긴장감을 느낄 수 있어서 예, 굉장히 즐거웠습니다. 자, 뭐 다음에 더 좋은 모습 보일 수 있도록 예, 송어터에서 열심히 낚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켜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